내신의 탑으로 가는 스크립을 기가 막힌 영어, 기가 막힌 미나 선생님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가 막힌 큐쌤입니다. 자, 우리 너무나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들, 우리 중2 제자 여러분들 중에서도요, 비상출판사를 사용하는 우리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시간이 무엇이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지 우리가 중2가 엊그제 된 것 같은데요. 벌써 1학기가 끝이 나고요. 2학기에 접어드셨습니다. 자, 2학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요, 100점 소식을 알려드리려고요. 선생님이요, 기가 막히게 준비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1학기 때 선생님 강의를 듣고 100점 맞아서 쌤한테 자랑하러 오신 제자님들이 많던데 정말 기쁜 소식들이었어요. 선생님과 함께 하시는 2학기 제자 여러분들도요, 100점 소식을 미나쌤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요, 미나쌤이 탄탄하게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강의 구성은요, 일단 여러분들 기가 막힌 grammar 있고요. 그쵸? 그리고 내신 본문 안에서도요, 여러분들 단순하게 그냥 본문 해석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스텝 1부터 5까지 구성을 해가지고요, 체계적으로 어휘, 본문 분석하는 시간, 그 다음 문법 정복하면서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모든 교과서에 나와져 있는 모든 스크립트를 알려드리는 말하기 정복 시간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grammar에서부터 말하기까지 최종 정리하는 시간도 하나 넣어놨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탄탄하게 이렇게 레슨별로 공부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만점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선생님 모든 강의는요, 평가 문제집과 그리고 선생님이 열심히 만든 교안으로 같이 진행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강의 목차 옆에 보면요, PDF 파일 모양이 있어. 그거 다운받아갖고 선생님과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 제자들만을 위해서 선생님이 준비한 것들이 있죠. 첫 번째, 강좌 자료실에 가면요, 선생님이 어마어마한 자료들을 준비했습니다. 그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역시나 시험기간 때 100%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뭘 모르고 뭘 아는지 하나씩 체크하고요, 점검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한 손에 쏙 들고 다니게, 여러분들이 항상 갖고 다니면서 버스 안에서도 지하철 안에서도 갖고 다니면서 공부하시라고요. 한 손에 쏙 노트도 준비했습니다. 그것도 역시나 여러분들 100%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100점 맞을 수 있으시겠죠. 자, 오늘은요, 미나쌤과 함께 하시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첫 번째 시간은요, 기가 막힌 grammar 하실 건데요. 우리 선생님은요, 내신 강좌에 어벤져스들이 나온다 들어보셨죠? 자, 기가 막힌 어벤져스들이 나옵니다. 우리 춘식이, 뽕식이, 떡비리, 민숙쌤 이렇게 총 4명이 나옵니다. 이 4명이 적절하게 여러분들과 영역을 맡아가지고 공부하게 되실 거고요. 우리 오늘은 문법 시간이라서 춘식이가 들어가져 있는 예쁜 교환 그리고 춘식이와 함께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2학기 문법은요, 좀 더 어려워집니다. 그 이유는 문법이 막 어렵다라는 것이 아니라 1학기 때 배웠던 grammar들이요, 누적이 돼가지고요. 여러분들이 1학기 때 이런 걸 배웠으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실 겁니다. 요거를 전제하에 새로운 grammar들을 배우게 되시는 거거든요. 1학기 거를 잘 몰라. 그럼 2학기 때 멘붕 오는 grammar들이 많다고요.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본문 공부하시다가도요, 본문 속에서 1학기 때는 1학년 과정 grammar들이 나왔었으니까 뭐 무난했었어요. 그런데 2학기 본문부터는요, 1학기 나왔던 본문 grammar들이요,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특히나 본문을 좀 어려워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만 믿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1학기 때 나왔던 것들도 쌤이 나올 때마다 계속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알려드릴 겁니다. 선생님만 믿고 잘 따라오셔요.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하시는 우리 grammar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오늘은 무난하게 할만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문법 준식 공부하러 들어갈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지금부터 미나쌤과 우리 기가 막히게 grammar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레슨에서 배우실 grammar는 바로요, 5형식 to부정사를 쓰는 동사, 5형식 사역동사 공부하실 겁니다. 오늘 크게 두 개의 grammar 공부하실 건데요. 근데 얘들아 봐봐. 두 개의 공통점이 보이죠? 뭐예요? 바로 5형식이라고 하는 사실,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오늘은요, 딱 grammar 하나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grammar 굉장히 쉬워요. 우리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거에 비하면 무난하게 여러분들 잘 따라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집중하셔갖고요, 미나쌤과 grammar 공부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요, 우리 본격적으로 grammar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2학기가 시작됐어요. 그쵸? 자, 우리 친구들 1학기 때요, 배웠던 grammar 중에 혹시 아까 우리 오늘 5형식 배운다고 했는데 기억나는 거 없어요? 기억나는 거 없니 얘들아? 우리 아직 1학기 끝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기억나는 거 없어요? 벌써 가물가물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요, 레슨 4에서요, 5형식을 이미 배웠었습니다.
가물가물하시지요? 자, 선생님이요, 우리 사과에서 공부했었던 두 문장 5형식을 데리고 왔습니다. 공부를 이미 했었던 거니까 얘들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얘들이 왜 5형식인지 어떻게 해서 구성이 되게 했는지 한번 좀 체크해보자. Somebody makes us happy 라고 하는 문장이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동사는 makes 되시겠죠? 그쵸? 얘가 동사니까 뒤에는 us는 목적격, 목적어겠네? 근데 뒤를 봤더니 happy라고 하는 것이 한 개 더 붙어 있는 거야. 그럼 봐봐, 뭔가가 붙어 있는데 그럼 얘는 뭐지? 했는데 봐봐. 행복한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Somebody, 누군가가 행복한 거니? 아니면 우리가 행복한 거니? 아, 우리가 행복한 거지. 어? 목적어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해주네. 이것을 우리가 목적격 보어라고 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5형식입니다. 우리가 사과에서 공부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5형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게 바로 5형식이고요. 우리가 사과에서 공부했었던 거는 목적 보어 자리에 여기와 같이 happy라고 하는 형용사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도 볼게요. The students kept the party a secret. 자, 여기서 지금 동사는 kept. 자, 그럼 뒤에를 봤더니요. The party 보이시죠? 동사 다음인 게 여기는 목적어 자리네. 그런데 뒤에를 봤더니요. A secret이라고 하는 것이 또 있어요. 그럼 얘 뭐지? 학생들이 비밀이니 파티가 비밀이니? 파티가 비밀인 거지. 어? 목적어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하네. 그러니까 목적 보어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5형식 되시겠고요. 이 두 번째 문장은요. A secret이라고 하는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레슨 4에서 중요 grammar는요. 5형식 중에서도요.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랑 명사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했었고요. 그럼 우리 오늘은요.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랑 명사 이외에 어떤 아이들이 들어올 수 있는지 공부를 하실 겁니다. 그 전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5형식 배울 겁니다. 5형식. 머릿속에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여러분들 머릿속에 없던 제자님들 반드시 지금 일시정지 누르고 외우셔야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알겠죠? 5형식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되겠고요. 자, 얘들아. 쌤이 앞서 얘기한 것처럼요. 목적 보어 자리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앞서 형용사가 오는 것, 명사가 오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다 공부를 하셨었습니다. 5형식에서는요, 얘들아, 진짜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요. 형용사, 명사 말고 또 누가 올 수 있냐면 to부정사도 올 수 있고요. 동사 원형도 올 수 있고요. 현재 분사도 올 수 있고요. 과거 분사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형식이라고 하는 것이 1형식부터 5형식까지가 있는데 시험 문제 가장 잘 나오는 형식이 바로 5형식이에요. 이렇게럼 다양한 아이들이 올 수 있기 때문이고요. 어떤 아이가 올지 결정하는 것은 바로 요 녀석, 동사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동사에 따라서 어떨 때 to부정사를 쓰고요. 동사에 따라서 어떨 때 동사 원형을 쓰고요. 동사에 따라서 어떨 때 ing 쓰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5형식을 공부하실 때는요. 동사랑 짝꿍을 이뤄가지고 아, 요 동사가 왔으니까 목적보어 자리 동사 원형, 요 동사가 왔으니까 to부정사, 그거를 짝꿍을 이뤄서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거로 오늘 공부를 하게 되실 겁니다. 얘들아, 이거 봐봐. 미나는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것을 원한다. 몇 형식인 것 같니? 한국어로 보면. 아, 미나는 주어죠? 원한다. 동사죠. 그럼 여기 안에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것 되어 있잖아. 내가. 동사 다음이니까 여기 목적어 자리네? 어? 내가 영어 공부하는 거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바로 목적 보어 자리. 5형식이 되는 거야. 그 다음도 봐봐. 미나는 내가 영어 공부하게 했어. 미나는 주어죠. 뭐뭐 하게 했다라는 게 동사인 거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가 목적어야. 내가 영어 공부하는 거지. 그러니까 목적 보어. 5형식입니다. 둘 다 5형식 문장이에요. 그런데 얘들아 잘 봐. 얘들을 영작을 하실 때는요. 첫 번째 문장은 미나 wants me 어떻게 써야 되냐면 to study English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 밑에 문장 영작을 할 때 미나 made me study English 이번에는요. study를 쓰셔야 됩니다. 한국어 해석으로는 뭐 잘 모르겠는데 어떨 때 to부정사를 쓰고 어떨 때 동사원형을 쓰는지 잘 모르겠잖아요. 이걸 결정하는 게 바로 누구냐면 동사가 결정해요. 원한다 할 때는 to부정사 쓰는 거고요. 뭐뭐 하게 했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study를 쓰셔야 됩니다. 한국어로는 와닿지 않아요. 쌤이 항상 grammar 수업할 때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영어 문장에서 얘들아 문법적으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것들은 뭐냐면 한국어로 해석을 했는데 이상한 거 있잖아. 영어로는 아닌 것들, 와닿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이 시험 문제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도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 영어 공부 뭐? 이렇게 좀 애매하다는 거지. 그런 것은 동사에 따라 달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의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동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목적 보어 자리에 to study를 적을지 study를 적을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영작할 수 있는 게 오늘의 목표. 됐니? 그래서 선생님이요, 크게 두 가지를 나눠가지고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영어 좀 넣고 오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 5형식. 머릿속에 꼭 넣고 오셔야 됩니다. 우리 형용사, 명사 사과에서 clear 하셨고요. 우리 오늘은 요 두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거든요. 제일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5형식 공부한다고 했습니다. 5형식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불러줘요. 5형식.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게 5형식입니다. 그쵸? 앞서도 계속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행복한 거예요. 내가 공부하는 거예요. 이 목적어에 대해서 얘들아, 뭐 상태라고 하든지 동작이라고 하든지 뭔가를 이렇게 막 더 설명해주는 녀석을 바로 목적 보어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목적 보어 자리는 쌤이 앞서 얘기한 것처럼 크게 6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동사원형, ing, pp까지. 총 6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우리는 그것 중에서 뭐 공부할 거냐면 얘들아 잘 들으세요. 첫 번째 공부하실 거는요. 무조건 고민도 하지 마라. 무조건 to 동사 원형, to부정사 써야 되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실 겁니다. 쌤이 to r, r이라고 쓰는 건 뭐냐면 V는 verb라고 하는 동사죠. R이라고 하는 것은요, root에서 출발을 해가지고요, 뿌리라고 하는 뜻, 동사 원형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o r 적으면 to 동사 원형인 거야. 그러면 첫 번째 공부하실 거는요, 목적 보어 자리에 고민도 하지 마세요. 무조건 to부정사를 써야 되는 거. 그래서 시험 문제는 대체적으로 어떻게 나오냐면, 야, to부정사 적을래? 동사 원형 적을래? 이렇게 물어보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동사 원형 안 돼요, to부정사요. 요렇게 대답할 수 있는 동사들을 지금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외울 건 외워줘야 되겠죠? 첫 번째부터 들어갑니다. Ask, allow, advise. 얘들아, 이 advise는 스펠링 S예요. advice, CE를 적으면 명사형이지? 동사는 SE. 자, 그 다음 enable, expect, encourage.
그 다음 계속 들어갑니다. Tell, want, cause, order. 얘들아, 여러분들은요, 지금 머리가 굉장히 빨리빨리빨리 잘 돌아가는 시기시거든요. 외울 수 있어요. 너희들 굉장히 똑똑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요, 여러분들 조금 그래도 편하게 외우시라고요. 동사들 좀 정리해 두시라고요. 이렇게 묶었죠. A 3개, E 3개, W, T, C, O 요런 아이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이 오잖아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적어주시면 됩니다. 되시요?